네, 먼지 털이 날아다니는 거예요. 먼지 털이. <laughs> 감나무 먼드리빔. 아, 제가 어렸을 때 그 저희 아빠 말로는 되게 똑똑했는데 그 초등학교 일 학년쯤에 교통사고 난 뒤로 좀 약간 좀 지능이 떨어진 것 같다고 그 드립을 그냥 지금 감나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 사건. <laughs> 저 어렸을 때 막 책 한 번 읽으면 막 책 다 외우고 그랬대요. 막 그래서 막 그 암기대회 같은 것도 진짜 많이 나가고, 근데 교통사고 나서부터 못한대요. <laughs> 근데 전 교통사고 났을 때 되게 좋았거든요. 학교 안 가도 돼서 그 이렇게 아프다고 누워 있었는데 우리 엄마가 옆에서 전화로, 아, 네 선생님, 아, 네 승달이네 엄마예요. 아, 네, 승달이가 어제 교통사고가 나서 그래도 학교 안 가도 되네요. 아, 그래서 아싸, 학교 안 가도 되네. 아직도 기억나요. 아직도. 아싸, 머리에 혹밖에 안 났거든요. 제, 제 기억에는 혹밖에 안 났어요. 저는 되게 멀쩡했어요. 밥도 잘 먹었고, 밥도 잘 먹었고, 그날 애들하고 그 장터 가서 놀았던 것 같은데? 그 약간 저희 집 시골이니까 장터가 있거든요. 장. 장터 가서 그냥 막 뛰어놀고 자전거 타고 놀았던 것 같은데 우리 엄마랑 아빠는 나보고 <laughs> 학교 가지 말라 해서 아싸 게이트. <laughs> 그래서 그게 예, 오일장 오일장. 그래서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나요. 아, 그런가? 그때부터 바보가 된 건가? 네, 저 시골 사람이에요. 연두님처럼 진짜 시골. 엄청 시골. <laughs> 바람의 나라냐? 장터에서 이렇게. 아니, 시골 사신 분들은 다 알걸요? 그 장터가 있어. 장터가 있어. 그래서 그, 야! 애들한테 전화로 야! 장터로 와! 막 이래가지고 장 안 하는 날 오일장이니까 오 일에 한 번씩밖에 장이 안 여니까 나머지 사 일 동안은 괜찮거든. 사 일 동안 내내 거기서 놀고 막 쓰레기 같은 거 주워가지고 <laughs> 쓰레기 같은 거 쓰레기 같은 거 주워가지고 그걸로 소꿉놀이 하고.
<laughs> 자전거 타고 놀고 <laughs> 장터를, 어, 장터 왜 모르지? 막 그래서 그 맥주병 같은 거 되게 위험하잖아요. 맥주병 같은 거 되게 위험하잖아. 근데 어렸을 때는 그걸 몰라. 이게 위험한 건지 아닌지 몰라. 초딩 유치원생 막 이럴 때니까. 그래서 막 맥주병 가지고 놀다가 깨트려가지고 여기 손에 이렇게 직 상처나고. 근데 그래도 좋다고 장터에서 뛰놀고. <laughs> 엄마가 이 손 왜 이러냐고. 어, 나도 몰라 엄마. <laughs> 나도 몰라 엄마. 그냥 놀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고. <laughs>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엄마가 장터 못 가게 해가지고 막 나는 장터가 가고 싶어 막 이러면서 <laughs> 개울고. <laughs> 그리고 그 장터 옆에 이렇게 내리막길이 있는데 내리막길이 엄청 높아, 이렇게 좀 되게 큰 내리막길이었어요. 행사장으로 들어가는 내리막길. 거기 또 세발 자전거 타고 내려가다가 막 굴, 막 뱅뱅뱅 이렇게 막 굴러가지고 머리 찢어지고 머리 여기 찢어지고. <laughs> 아, 파란만장했네 내 인생. <laughs> 내 인생 파란만장했네. <laughs> 저는 머리 되게 많이 찢어졌어요. 그러니까 머리 한 세 번 깨진 것 같은데? 머리 한 세 번 깨진 것 같아요. 어... 선교원이라고 혹시 아세요? 선교원? 선교원이라고 그 교회에서 하는 유치원. 지금은 아마 마-, 없을 텐데 많이. 그 선교원에 이렇게 뱅글뱅글 뱅글뱅글 도는, 어, 유치원 대신 뱅글뱅글 도는 놀이기구가 있었는데 그거 놀다가 그거 위에 뚝 끊어져가지고 머리 찢어지고, 시소 타고 놀다가 선생님이 앉아서 타라고 했는데 서서 타다가 서서 타다가 뒤로 자빠져가지고 돌에 찍어서 머리 찢어지고, 한 번은 우리 할머니 집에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져가지고 머리 찢어지고. <laughs> 낭떠러지에서 근데 떨어졌는데 살았어. 살았어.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저 오늘 오래 살 운명인가 봐요. 그리고 얼굴도 저 여기에 흉터 있는데 이것도 유치원 때 그네 타다가 그네에서 떨어져서 여기 찢어지고 여기 밑에 상처 있는데 여기는 그냥 돌에 맞았어요. 돌에 왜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돌에 맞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찢어진 상처가 있어요. 누가 돌을 던졌을까? 그래서 제가 그 한약방 앞에서 울면서 집에 걸어갔거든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래서 울면서 걸어가면서 또 그 와중에 생각한 게, 역시 그냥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는다더니 내가 개구리인가 보다. <laughs> 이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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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걸어갔어. <laughs> 그리고 여기 턱에, 턱 여기는 그, 그 유치원에서 이렇게 그거 아세요? 청소한다고, 청소한다고 이렇게 의자를 다 올리잖아요. 이건 내 동생이랑 같이 다쳤어. 우리 둘째 동생이랑. 턱을, 아니, 아니, 그 의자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청소할 때 거꾸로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는데, 선생님이 의자 올려놨으니까 거기 올라가서 뛰어놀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뛰어놀다가 이렇게 팍 미끄러져서 의자 못에 여기 턱을 탁 찧어가지고 여기에 찢어진 흉터가 있어요. 어저께 희, 희연이가 물어보더라고. 여기를 어떻게 봐가지고 밑에서 봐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찢어진 흉터가 있어요. 왜 저 말 더럽게 안 들었어요. 말했잖아, 말 안 들었다고. 아, 하지 말라 하면 다 하고, 뭐래도 선생님이 우유곽에 담아서 먹지 말라 했는데 먹었다가 막 토하고 <laughs> 막 토하고 그 엄마랑 아빠가 경운기에 벌집이 있길래 엄마 아빠 여기 경운기에 벌집이 있다고, 엄마 여기 벌집이 있다고, 벌집 벌집 이러면서 그때 빨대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엄마랑 아빠가 벌집 건드리지 말라고, 건드리면은 쏜다고 해가지고 건드리지 말라 했는데 난 또 그 말 안 듣고 벌집 구멍에다가 빨대 넣고 불었다가 그대로 벌 그냥 다 쏘여가지고 <laughs> 얼굴 이만, 이만해지고. 아니, 궁금했어. 벌집을 빨대로 불러보, 불어보면은 어떻게 되나 그냥 궁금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가 된장 발라줬어요. 된장. 된장 발라줬어요. 된장. <laughs> 별짓거리 다 했는데. 그래서 제 동생이 한번 크게 다쳤어요. 저랑 놀다가 그 엄청 크게 다쳤어요. 그 약간 쇠 이렇게 뾰족한 쇠에 다리가 찍혀가지고 그 크게 찢어졌어요. 아직도 기억나. 아직도. 근데 나 그 와중에 내 동생 찔린지도 모르고 나 도망간다! 잡아봐라! 이러면서 막 도망가고 미-, 갑자기 미안해요. 그거 막 그때 생각하면 흉터는 지금 없는데 흉터는 없는데 그때 막 내 동생한테 막 그렇게 했던 게 아직도 생각나요. 그리고 그 담벼락에서 같이 그 카드캡터 체리가 항상 유행할 때였거든요. 카드캡터 체리가 유행할 때였는데 그 요술봉을 저랑 그 봉 있잖아요. 그거를 저랑 제 동생이랑 만들었어요. 엄마가 안 사주니까 그걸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만들었는데 비 오는 날이었거든요. 태풍 불 때 팔월달. 태풍 불 때 팔월달이었는데 난 내가 체리인 줄 알았어. <laughs> 담벼락에 올라가가지고 그 이렇게 찍는 모션 하면서 찍는 모션 하면서 딱 뛰어내렸는데 밑에 돌뿌리가 있었어요. 돌뿌리가. 그러니까 큰 돌이 있었어. 근데 그 못 본 거야. 그래가지고 그대로 탁 넘어져가지고 그 골, 엉덩이, 엉덩이라고 해야 되나요? 골반? 애기니까 골반은 아니죠? 거기가 아무튼 그 금간 적도 있고, 그리고 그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잠깐만, 우리 정, 미나가 몇 살에 태어났냐? 구십칠 년도면 제가 여섯 살인가요? 일곱 살인가요? 잠깐만. 여섯, 구십칠 년도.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일곱 살이네. 일곱 살이네. 일곱 살인데 그때가 이제 저희 미나가 태어나서 엄마랑 아빠가 병원에 가셨어요. 그래서 저를, 저를 그 우리 할머니 집에 맡겼는데 할머니랑 목욕탕 간다고 목욕탕 신나서 갔는데 목욕탕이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뜨거운 열선이 다 있었어요. 탕 안에. 탕 안에 열선이 있었는데 저는 몰랐어요. 어렸을 때 목욕탕 그날 처음 가봐서 뭐 다 그 전에 가봤을 수도 있는데 제 기억엔 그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처음 가봐서 열선에다가 그냥 우와 이거 뭐야 하면서 엉덩이 갖다 댔는데 막 갑자기 통증이 잘 안 느껴지잖아요. 물속이니까. 어, 왜 따갑지? 여기 뜨거운 물인데 왜 엉덩이가 따갑지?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아! 막 이러면서 목욕탕에서 아! 막 이러면서 일어났는데 엉덩이 싹 다 뒤어가지고 엉덩이 싹 다 뒤어가지고 그래서 목욕탕 한가운데에서 사람들 다 난리 나고 엉덩이 다 화상 입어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화상 입어가지고 사람들 다 구경하고 이 애기 왜 이러냐고 우리 할머니한테 막 이 애기 왜 이러냐고 엉덩이 왜 이러냐고 그래가지고 그 약 발라서 우리 할머니는 그 와중에 그때 씻고 나오시고 나 엉덩이 아파 죽겠는데 나는 한가운데 누워있고 <laughs> 막 진짜 아파가지고 뒤지는 줄 알았어. 어, 밥 왔다. 밥 왔다. 잠깐만요. 밥 받고 더 말해드릴게요. 네.